김홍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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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홍남!
감사합니다. 아, 53세 트롯을 좋아하는 남자, 뽕을 사랑하는 남자 김홍남, 그리고 여기는 지프라기. 처음 들으신 노래 개구리다라는 노래를 만든 작곡 작사의 주인공입니다. 박수. 이야, 경주 술술페스티벌. 여러분, 아, 이게 또 홍남이를 불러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홍남이가 오니까 또 홍남이의 홍남부두. 예, 홍남이의 팬클럽 이름이 홍남부두입니다. 네, 이렇게 또 같이 딸려왔어요. 아침 일찍부터 와가지고 앞자리를 사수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. 너무 고생하셨고, 우리 또 뒤에서도 열심히 보고 계신 홍남부두, 그리고 이제 앞으로 홍남부두가 될 우리 미래의 홍남부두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. 뒤에 너무 소리 질러! 네, 여러분 보기보다 거리가 가까워서 소리를 지르는지 안 지르는지 다 보이거든요. 립싱크도 좋으니까 입이라도 좀 벌리세요. 자, 다 같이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또 소리도 질러주시고 즐길 준비가 되신 것 같아서 홍남이가 오늘 정말 최선을 다해서 멋진 공연, 여러분 오늘 온 거를 후회하지 않게 최고의 공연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또 술 축제잖아요, 그죠? 술을 먹고 여러 가지 맥주를 또 마셔보고 경험해보는 또 축제이기 때문에, 아니 무대에 서는 사람으로서 아니 술 축제 가서 술을 안 먹을 수 없겠더라고. 그래서 저는 홍남이는 이제 술을 먹으면 좀 더 파워업이 됩니다. 안 하던 것들도 보여드리게 되고 안 하던 뭐 노래도 하게 되고 그러는 거니까 여러분 재밌게 즐겨주세요. 아셨죠? 네! 좋습니다. 저 한 잔만 마실게요. 이 술이 10년 동안 1등을 했다고요? 10번, 아, 죄송합니다. 뭐 10번 1등 했다라는 술입니다. 그래도 다른 여러 가지 술 또 업체들이기 때문에 뭐 특정한 이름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예, 10번 우승 축하합니다. 아무튼.
잘생겼다!
예, 어디 업체인지는 모르겠지만 10번 우승한 업체 나중에 홍남이 광고 좀 주세요. 자, 다 같이 우리 홍남부두 소리 한번 크게 질러볼게요. 홍남이 가면 광고 주라라고 외쳐주세요. 홍남이한테
광고 주라!
예, 들으셨을 겁니다. 업체 즉 대표분. 자, 다음 노래 뭐죠? 아, 메들리라고 합니다. 자, 이번에는